오늘은 평신도 주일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존재임을 기억하고 그 사명을 새롭게 확인하는 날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성도는 그 몸을 이루는 지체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이루는 지체로서 서로 섬기며 교회를 세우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특히 올해는 한국 선교 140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입니다. 140년 전에 1885년 아펠렌스 선교사가 한국에 들어와 배재학당과 정동교회를 설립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온 나라에 복음이 전파되었죠. 또 언더우드 선교사가 같이 들어와서 연세대학교를 세웠습니다. 지난 140년 동안 복음을 위해 부름받은 이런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선교 140주년을 맞는 오늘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제 우리도 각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 복음을 증언하여 이 은혜의 역사를 계속 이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체라고 할 때 우리 몸에는 여러 지체가 있습니다. 우리 몸이 어떻게 구성됐나요? 머리도 있고 목도 있고 몸통도 있고 팔과 다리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지요. 근데 안 보이는 모습이 있습니다. 속에 내장도 있고요, 뼈도 있고요, 신경 조직도 있고요, 체액도 있습니다. 체액이라고 하면 피와 림프를 의미하는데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대개 60%에서 70% 정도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 몸에 물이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겁니다. 우리는 거의 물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해부학에서 얼굴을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내장의 입구로 표현을 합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내장은 속에 있잖아요. 근데 입구가 뭐냐? 얼굴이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맞아요. 그죠? 위도 입에서 들어가고요. 폐도 코로 들어가고 내장의 입구가 맞지요. 이렇게 우리 인간의 몸은 여러 지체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4절에 보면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그랬습니다. 한 몸에 지체가 많다 그러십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지체들이 모여서 그 몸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몸을 교회라고 말하지요. 교회는 한 몸이며 많은 지체로 헬라어로 보면 멜레라고 하는데 많은 멜레가 붙어 있습니다. 많은 지체들 중에 우리는 각각 하나씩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체가 분명합니다. 나는 지체입니다. 어떤 이는 팔과 다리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뼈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이제 몸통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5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한 몸을 이루고 있는데 어떻게 한 몸이 가능한가? 지체가 많은데 어떻게 하나가 가능한가? 오늘 성경 말씀에 답이 나와 있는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냥 지체가 아니죠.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우리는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분명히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 결국 나는 그리스도의 지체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나 살펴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랬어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누가 불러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냈어요. 여기 어두운 것은 뭐를 말해요? 죄악 세상이죠. 죄죠. 죄악 세상에서 하나님 어두운 데서 우리를 불러내어 하나님의 귀한 빛에 구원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누가 불렀는가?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 할 때 우리는 그것을 그냥 뭐 대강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겠거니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엄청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는 말은 쉬운 말이 아닙니다. 이틀 후면 우리나라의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이 되게 됩니다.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 이 사람이 되든 이 사람이 되든 되면 분명히 국무총리를 임명할 겁니다. 장관을 임명할 겁니다. 근데 지금 이미 마음속에 다 정해놨을 거예요. 나는 누구를 국무총리로 한다. 누구를 장관으로 한다. 다 정해놨을 거예요. 아주 리스트를 다 적어놓고 몇 번이나 바꾸고 몇 번이나 생각하고 아마 해봤을 거예요. 이미 다 정해졌을 겁니다. 그런데 본인들도 모르고 지금 비밀로 다 붙여져 있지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틀 후에 대통령이 되고 내각을 딱 발표하는데 거기에 김종태 이름이 들어있다. 기가 막힌 일 아니겠어요? 내 이름이 거기 들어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대통령의 어떤 부름을 받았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강인 선수라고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참 재간이 대단합니다. 그의 왼발은 정말 백만불입니다. 얼마나 그렇게 축구를 예쁘게 잘하는지 정말로 보면 볼수록 예술의 경지입니다. 그런데 감독이 벤치에 앉혀놓고 안 써먹습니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리 잘해도 감독이 불러서 선발로 뛰게 해줘야 자꾸만 몸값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프로 선수들은. 근데 자꾸만 벤치에 앉잖아요. 그럼 점점 몸값이 떨어지는 겁니다. 감독이 불러줘야 되는 거거든요. 감독이 불러주지 않으면 아무리 팬들이 원한다고 해도 소용없어요. 팬들이 원하는 건 아무 소용없어요. 감독이 불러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감독이 불러주는 정도도 아니고 대통령이 불러주는 정도도 아니고 누가 불러준다고요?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 이 엄청난 일이죠. 대단한 일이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인데요. 로마서 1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랬어요. 자기를 말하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사도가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자기가 노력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시험을 봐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사람들이 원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바울은 이 사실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평생 동안 잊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 사건이 얼마나 대단하고 큰 것인지 그는 매를 맞아도 변하지 않았고 감옥에 갇혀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유혹에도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놓치지 않았고 어떤 시련이 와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그는 그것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고 언제나 우리 삶을 묵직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 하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늘 감사가 되고 우리 생활이 묵직해져야 되는데, 저는 이 단어를 오늘 강조하고자 합니다. 내 삶이 묵직해져야 된다. 얼마나 묵직한지, 그 묵직함이 나의 감정도 누르고 나의 이성도 누르고 어떤 환경도 다 눌러야 됩니다. 조금 못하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 조금 못하면 토라지고, 조금 못하면 토라지고, 이런 너무 가벼운 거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그 부르심 앞에 묵직해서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거죠. 이게 바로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바울 같은 선지자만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게 아닙니다. 우리도 불러주셨습니다. 로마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하는 것은 바울만 그런 게 아니고 목사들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고 분명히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기 보세요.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다. 저는 학생 때 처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때 이 단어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종태 너를 지명하여 불렀대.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어릴 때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 특히 중학교 다닐 때 선생님께서 뭐를 지명하여 뭐를 시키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네. 선생님이 그 많은 학생들 중에서 김종태 이리 와봐, 이거 풀어봐. 아, 좋더라고요. 네. 선생님이 나를 지명해도 그렇게 좋은 조건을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사실이 믿어지니까요. 얼마나 좋은지 눈물 콧물 나더라고. 너무 고마웠어요. 여러분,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도 지명하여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이 사실을 묵직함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청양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청양교회의 지체들입니다. 이렇게 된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된 일입니다. 결코 가볍게 여길 일이 아닙니다. 묵직하게 받아들일 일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선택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내 발로 걸어왔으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아닙니다. 그 발걸음을 인도하신 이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청양교회에서 우리는 이런저런 직책을 맡아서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모든 직분, 모든 직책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내 직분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연결하여 나의 삶이 무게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몸의 각 지체들은 서로 각각 자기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은 잡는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발은 걸어 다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그랬어요. 모든 지체가 기능이 똑같지 않다는 말입니다. 교회는 여러 사람이 모였고 여러 직책이 있는데 그 모든 직분, 직책들이 서로 역할이 다르다는 말씀입니다. 손과 발의 역할이 다른 것처럼 교회에서 각각 나에게 맡겨진 고유한 역할이 있습니다. 이 역할들은 서로 비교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 자체만 가지고도 아름답고 귀한 일입니다. 6절에 보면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그랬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로 받은 은사가 있는데 그게 각각 다양하다는 말씀입니다. 분명히 다양하고 분명히 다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은사들이 있는지 오늘 성경에 보면 제일 먼저 예언이 나옵니다. 예언, 프로페테이안인데요. 우리가 예언이라고 말할 때 흔히 앞날을 점치는 것 뭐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데 그것은 아주 작은 일입니다. 그것을 포함해서 더 큰 일이 있습니다. 더 큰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걸 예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사람이 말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의 대언자가 되는 거죠. 이 역할을 가장 첫 번째 말하고 있어요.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왜 중요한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게 왜 중요한가? 중요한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후에 받을 때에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 여러분 그것이 인생 최고의 삶 아니겠어요? 그보다 더 좋은 삶이 어디 있겠어요? 내 욕심, 내 욕망을 이루는 삶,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좋다고 여기지만 그게 최고는 아니잖아요. 그게 그렇게 존경받을 일은 아니잖아요. 진짜 멋있는 인간다운 삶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일 아니겠어요? 그렇게 되려면 필요한 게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으려면 어떤 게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게 필요하지요. 그래서 예언의 은사가 제일 처음에 나왔고요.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잘 따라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고 말씀을 제대로 설교하는 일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두 번째, 섬기는 일이 나옵니다. 디아코니안인데요. 주님께서는 남을 섬기는 종의 도를 중요하게 여기시고 먼저 손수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너희도 이렇게 섬기라고 가르쳐 주셨거든요. 섬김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남을 섬길 때 가장 기쁘고 행복합니다. 만약 어떤 일로 인해서 그분이 어떤 섬기는 일을 하지 못했을 때 그는 살맛이 안 납니다. 그리고 굉장히 불안합니다. 허전합니다. 세상은 섬김을 받으려는 사람은 많지만 섬기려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섬기는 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이 말씀은 누구든지 크고자 한다면, 남에게 존경받고자 한다면 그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다. 여러분, 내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 그 사람은 사람들이 점점 낮추게 봅니다. 앞에서 말은 안 해요. 그러나 점점 뒤에서 그 사람을 낮춰봅니다. 낮아지는 거죠. 근데 남을 남 모르게 섬겨요. 잘 섬겨요. 그 사람은 점점 소문이 퍼집니다. 그리고 점점 그 사람 남들이 존경하는 사람이 돼요. 큰 사람이 되는 거죠. 섬기는 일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섬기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아름답게 섬겨요. 아, 어떻게 저렇게 아름답게 섬길까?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 참 존경에 마지 않습니다. 참 아름다운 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가르치는 자, 가르치는 은사가 나옵니다. 교회는 교사의 역할에 따라서 든든히 서기도 하고 쉽게 흔들리기도 합니다. 성경의 교회 중에 아주 훌륭한 교회가 나오는데 바로 안디옥 교회라는 데거든요. 근데 안디옥 교회가 그렇게 훌륭한 교회가 되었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그랬어요. 교사 명단이 쭉 나옵니다. 근데 맨 처음에 나오는 사람이 바나바예요. 그리고 맨 끝에 나오는 사람이 사울이에요. 사울은 나중에 바울이 되죠. 그때는 바울이 아니었죠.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든든히 서가는가? 비결입니다. 훌륭한 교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교사가 바나바였고 또 사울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학교에도 여러 교사들이 있습니다. 수십 년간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가르치는 은사를 따라 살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물어봅니다. 선생님, 권사님 몇 년 되셨습니까? 그러면서 수십 년 됐어요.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참 마음속에 존경하는 마음이 들어요. 어떻게 수십 년 동안 그 자리에서 저렇게 봉사를 늘 변함없이 하고 있을까? 때로는 맡고 있는 학생들로 인하여 힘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다 집어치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갈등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맡기신 은사를 따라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을 묵직하게 받아들인 그 선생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더울 때가 왜 없겠어요? 추울 때가 왜 없겠어요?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왜 없겠어요? 그러나 그 선생님은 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자신의 몸이 피곤하여 한번 쉬고 싶을 때가 왜 없었겠어요? 그러나 사명을 감당하려고 다시 땅을 짚고 일어나서 그 자리에 서 계시니까 수십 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선생님들을 바라보면서 참 존경스럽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하는 자가 있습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들, 상처가 많은 사람들, 희망을 상실한 사람들, 이 사람들을 진심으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역할을 하는 은사와 직분입니다. 위로의 역할을, 남을 잘 위로하는 그런 역할을 잘 맡아서 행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 눈에 보여요. 내가 위로할 사람이 눈에 보여요. 보통 사람들의 눈에는 전혀 안 보여요. 근데 그 사람들 눈에는 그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아, 이번에는 이번 주에는 저 사람을 좀 찾아가 위로해 줘야 되겠다. 아, 이번에는 저 사람을 찾아 좀 밥을 한번 사줘야 되겠다. 아, 오늘 이 사람에게 문자를 좀 보내줘야 되겠다. 아, 이 사람에게 이모티콘을 하나 보내줘야 되겠다. 천사 같은 사람들입니다. 마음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의 눈빛을 보면 눈빛이 그렇게 따뜻하고 부드러울 수가 없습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회 이런 분들이 여러 분 계신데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마음속에서 너무너무 그분들이 좋아요. 그분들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분들을 보면 저절로 제 입이 쭉 찢어집니다. 그냥 좋은 거예요. 남을 잘 위로하는 은사, 참으로 좋은 은사입니다. 한 몸이 되려면 이런 다양한 은사, 다양한 직분을 가진 이들이 서로 각각 고유한 일을 행함으로 존재하고 있고 그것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아름다운 한 몸이 되는 것이죠. 서로 다르다고 해서 무시하거나 서로 다르다고 해서 질투하거나 틀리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다를 뿐입니다. 여러 지체가 이렇게 모인 교회가 어떻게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 그 답이 3절에 나옵니다. 뭡니까? 지혜롭게 생각하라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지혜롭게 생각하라. 내 개인만 생각할 게 아니라 공동체를 생각하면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공동체 안에서 지혜롭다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것입니다. 우선 내 마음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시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교회라면 각 지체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각 지체가 각자 하나하나마다 그리스도를 마음 중심에 모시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만약 어떤 지체가 자기 중심에 그리스도는 없고 자기 자신만 있다면 지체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없을 것입니다. 자기만 높임 받으려고 하고 자기 주장만 하려고 한다면 자기가 중심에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기 어렵습니다. 교회 지체로서의 역할은 그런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마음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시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 지체는 이제 몸의 주인이 아닙니다. 몸의 머리가 아닙니다. 각 지체는 각 지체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지혜롭게 생각한다고 할 때 그 지혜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으로 연결이 됩니다. 나를 자꾸만 부인해야 됩니다. 나를 자꾸만 죽일 수 있어야 됩니다.
나를 자꾸만 죽일 수 있는 것, 그게 지혜입니다. 근데 반대로 나를 자꾸만 나타낸다. 지혜일 수 없습니다. 왜? 내 속에 그리스도가 역사를 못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3절에 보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그랬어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선을 좀 그어야 돼요. 아, 내가 생각할 선이 있는 거구나. 내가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목사로서 내가 생각할 선이 있는 거구나. 이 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바로 그 말입니다. 각 사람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마라. 네가 생각할 선이 있는 거다. 만일 어떤 지체가 자기가 몸인 양, 자기가 머리인 양 교만하게 행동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곤란한 일입니다. 교회를 시끄럽게 합니다. 각 지체가 지혜롭게 생각하면, 겸손하게 생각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됩니다. 3절에 보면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그랬어요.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성도 각 사람에게 분량대로 나누어 주셨다고 했는데 은사도 직분도 분량대로 하나님이 나눠 주신 겁니다. 은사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주시지 않습니다. 분량대로 나눠 주십니다. 각자의 사명에 맞게 사명을 이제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분량을 따라 분량을 이제 그에게 조절해서 주신다 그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은사와 직분을 나누어 주신다 그랬어요. 나누어 주셨다. 하나님이 나누어 주셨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사도 주셨고 뭐도 주셨어요. 직분도 나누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나눠 주셨다고 내가 믿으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그것은 감사한 일입니다. 결코 직분이 계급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직분은 계급이 아닙니다. 아무리 100년 설교해도 소용없어요. 다 계급으로 생각해요. 왜 그럴까요? 유교 문화가 바탕에 깔려 있어서 그래요. 세계에서 유교 문화가 가장 바탕에 많이 깔린 나라가 대한민국 그리고 중국이랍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태어날 때부터 그런 유교 문화에 젖어서 태어났어요. 너무 웃긴 게요. 제가 우리 가족과 강원도 어느 교회에 휴가를 갔습니다. 냇가에 가서 고기를 잡아서 매운탕 끓여 먹고 옥수수 따서 쪄서 먹었어요. 지금 그 옥수수가 또 먹고 싶어. 찰옥수수 요 조그만 건데요. 이제 저 자주색, 노란색 이게 박힌 건데 얼마나 맛있는지. 툇마루에 앉아서 그걸 막 먹고 있는데 그 집 아들과 우리 집 아들이 옆에 같이 앉아 있었어요. 먹으면서 그 집 아들이 자꾸 우리 집 아들한테 반말을 하는 거예요. 듣기 싫었는가 봐. 조그만 새끼들도 반말을 싫어해요.
그러더니 우리 아들이 물어요. 너 몇 살이야? 5살. 그러니까 임마 나 6살이야. 금방 형이라고 그러대. 누가 가르쳤나요? 아니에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유교 문화 속에서 이렇게 자라나서요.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고 직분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것을 계급으로 아는 게 우리 몸에 배어 있어요. 직분은 계급이 아닙니다. 백날 설교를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사실은 직분은 계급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나눠주신 거예요. 내가 이 정도 직분을 감당하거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분을 나눠주신 거예요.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공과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신 거거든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셨다면 우리가 할 일은 한 가지입니다. 감사하며 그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애쓰는 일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직분이든 은사가 무엇이든 간에 그 종류나 위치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각자 그 은사를 받은 대로, 직분을 받은 대로 감사하면서 잘 감당하는 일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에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랬어요. 각각 하나님께서 주셔서 맡았어요. 나는 직분을 맡았을 뿐입니다. 직분을 나는 맡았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 직분을 감당하라고 주셨으니까 맡았을 뿐입니다. 맡았으니까 어떻게 살아야 된다? 청지기같이 살아야 된다. 청지기같이 살아야 된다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네가 주인처럼 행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직분의 주인이 아니에요. 내가 은사의 주인이 아니에요. 나는 그냥 그것을 받았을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 걸 감사하면서 겸손하게 그 직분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각종 직분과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고 유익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맡기신 겁니다. 에베소서 4장에 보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직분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한다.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죠. 교회를 세우려고 한다 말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께서 직분 주신 이유는 교회를 자꾸만 좋게 만드는데, 행복하게 만드는데, 건강하게 만드는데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직분 주신 목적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교회를 세워야 되는데 반대로 교회를 허물 수도 있죠. 허무는 건 뭐예요? 헐뜯으면 허물어지는 거죠. 교회는 헐뜯는 데가 아닙니다. 자꾸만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받은 은사가 과연 교회 덕이 되는가? 우리는 이 평신도 주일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맡긴 나의 직분, 나의 은사가 과연 교회 덕이 되는가? 아니면 자기 만족만 있고 교회 덕이 안 되는가? 그러면 안 되겠지요. 우리는 어쨌든 내 만족보다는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가는 일에 여러분 중심을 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분명히 하나의 독립된 개체입니다. 그러나 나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존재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내 중심의 모습으로 하나의 교회를 이루어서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 교회와의 관계를 벗어버리고 나 혼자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 나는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체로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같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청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는 지체들입니다. 나만의 고유한 지체로서의 역할을 우리는 각자 맡고 있습니다. 그 자체가 아름답고 고귀한 줄로 믿습니다. 각자 지체로서 헌신과 수고를 아끼지 않으므로 이제 140년 이후에 은혜의 역사를 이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